<laughs> 보아 1집은 힙합이었다잉.
1, 3, 2,
꼬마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16년차 댄스 트레이너 루다크리스입니다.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 담긴 영상입니다. 여러분 아래 내려가 뭐가 있죠? 밑에 좋아요가 있어요. 좋아요 한 번씩 팍 눌러주시면 제가 기분 좋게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이 채널은 옛날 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채널입니다. 지금 원래 있던 메인 채널에서 분리독립해서 나온 채널이고요. 여기선 옛날 춤들 위주로 많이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아는 2000년도에 제가 겪은 일 중에서 가장 충격적인 일이었는데요. 보아를 사람으로 칭하지 않고 일로 지금 이야기를 하는 이유도 데뷔 그 자체가 저에게 엄청난 충격이었기 때문입니다. 보아가 데뷔하던 날 저는 집에서 라면을 먹고 있었기 때문에 그때의 충격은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후 보아는 SM의 큰 기둥이 되고 여러가지 신화를 낳게 되는데 기여를 하게 되죠. 오늘은 그런 보아의 데뷔 앨범 후속곡 사라입니다. 첫 번째, 고양이. 재미있는 일화가 있어가지고 좀 가져와 봤는데요. 곡의 소재였던 고양이 사라가 애당초에 키우던 고양이가 아니었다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놀라우리만큼 주목해야 할 점은 이수만이 그 아무것도 존재하던 시절, 바로 그 시절에 이미지라는 걸 구축을 하고 그걸 사용하는 안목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저는 애당초에 키우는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미지 구축을 위해서 만든 일종의 캐릭터를 만들고자 했던 그런 이야기를 보고 저는 되게 놀랐었어요. 뮤직비디오에서도 나온 이 고양이가 굉장히 당시에 화제가 되긴 했었습니다. 노래의 소재 자체가 굉장히 독특했고 어린 소녀와의 감성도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화제가 되긴 했었죠. 데뷔 때 나이가 15세였던 보아와 고양이의 소재는 마치 인터넷 소설 같은 그런 느낌으로 대중들에게 많이 다가왔고 노래가 그리 흥하진 않았는데 아이디 피스비 이후에 적당한 후속곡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미있네요. 두 번째, 그 당시. 2000년도는 그 당시 기억하는 분들이 제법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는 굉장히 간단 명료한 것이 이때 아주 그냥 CF고 방송이고 밀레니엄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엄청 마탱이가 가던 그런 행동들을 많이 하던 때거든요. 근데 그거의 절정은 99년이긴 한데 2000년대까지도 곡이 그대로 이어졌으니까. 그런데 생각보다 음악들은요, 99년에 마탱이 간 느낌들을 모두 내려놓고 와서인지 막 달날아가고 그런 느낌은 많이 없어. 많이 진정이 돼 있어, 2000년대 노래들은. 2000년대 히트곡을 좀 살펴보면요, 싹 다 돌려버렸던 롱다리 미녀 가수 김현정의 멍.
잘못이었어 너를 만난 걸 다 돌려놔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그리고 첫사랑 이야기와 내용이 너무 같아가지고 정말 애착이 가는 제 첫사랑 내용이랑 똑같거든요. 터보의 사이버러브.
왜 내 마음이 설렐까 한 번도 만나지 않았는데 가슴부터 차오르는 느낌 사랑이 아닐까.
그리고 세 번째는 조성모라는 가수의 댄스 가능성을 유감없이 보여준 희대의 명곡 다짐.
하지만 끝난 거야. 네가 나를 잊는데 도움만 됐을 뿐.
남자들의 노래방 선곡 순위에 꼭 들어있던 락 발라드곡 최재훈의 비의 랩소디.
이제는 눈 붙여 나를 봐요. 떠나가요 아주 먼 곳으로.
마지막으로 모든 남자들을 흔들어버린 한국의 리키마틴 홍경민의 흔들린 우정이 있었죠.
정말 나 미치겠어. 나도 나를 잘 모르겠어. 미안해 내 친구야. 잠시 모르기만 했던.
어느 연도가 그러지 않겠느냐마는 이때 가요계는 꽤나 화려했던 해 같아요. 이 속에서 데뷔를 했던 보아 1집이 그렇게 성공을 이루지 못하는 것도 이해는 되기는 해요. 기성 가수들의 그런 게 되게 셌었기 때문에. 세 번째, 안무입니다. 이 곡의 안무는 그 당시 꽤나 한국에 많은 영향을 끼쳤던 일본 힙합의 향기가 굉장히 물씬 납니다. 스타일까지 굉장히 하이 텐션이 아니라 적당한 텐션으로 쭉 끌고 가던 그런 스타일인데요. 동작이 깊이감이 있고 다양한 방향들의 동작들이 특징이었던 스타일입니다. 안무는 그 당시 유행하던 춤 그 자체입니다. 반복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 안무의 리듬감 역시도 굉장히 어렵게 설계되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정박에 시작되는 일반 안무들과는 달리 전박부터 들어가거나 리듬 자체가 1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전 이렇게 7, 8 이렇게 시작되어 가지고 아예 1A 카운트, 그러니까 8 카운트 정도를 통째로 먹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안무 자체가 굉장히 어렵게 만들어져 있다는 반증이겠죠.
나는 그날 이후로, 나는 그날 이후로 의미해 먹고 싶지 않아. 널 의미해 먹고 싶지 않아. 널 잊고픈데 어제는 변호 잊고픈데 어제는 변호 밤에 있어도 밤에 있어도.
사라의 안무 자체가 엄청 포인트가 있었다거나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다거나 하는 안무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은 지금 아이돌들에게 커버를 시키면 흉내도 못 낸다는 거에 제가 뭐라도 걸어볼게요. 지금 아이돌 트레이닝에서는 찾아볼 수조차 없는 깊이 있는 힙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들 때문에 보아 이후로 이렇다 할 여성 솔로가 없는 것도 사실이죠. 결국 다시 베이스를 힙합으로 가야만 춤 잘 추는 가수를 만들 수 있을 텐데 말이죠.
사랑에 있어도 거실에 나가고 나만이 느끼는
앵글의 유니크함과 여자 안무에서 두 번 다시 볼 수 없는 독특한 안무들, 그리고 보아가 지금까지 부동의 원탑을 지킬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안무 곳곳에 보이는데요. 이때 보아의 컨셉 자체가 실력으로 조지던 시절이어가지고 클래스 자체가 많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죠.
매일 너의 생각뿐 무엇도 난 재미없어 무의미해. 무엇도 난 재미없어 무의미해. 어제는 병원 가 주사도 맞았지. 다 내가
Crazy glue stuck together, soul ties and rainy weather, never sever love highs, blue skies, it gets better. Your complexion and affection, I'm in need.
있어도 거실에 나가고 온 집안 가득한 그날의 네.
하지만 해당 곡에서 뭐니뭐니 해도 많은 사람들에게 유일하게 기억나는 포인트는 그 포인트 안무 있죠. 사라 요거 하던 거 요거일 텐데요. 요즘 세대에는 이런 종류의 동작이 되게 많지만 이 시대에는 아주 그냥 목구멍 끝까지 클래스를 채워넣던 시기라서 오히려 이런 동작이 더 눈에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보아의 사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또 저희가 또 영상을 안 볼 수가 없잖아요. 또 재밌는 영상 하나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요. 같이 보면서 또 나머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시죠. 그럼 여러분 리액션 편으로 같이 가시죠.